와, 저 아까 큰일 날 뻔했어요. 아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, 제가 그 종탑 앞쪽에서 다른 길 이제 제가 지도 보면서 걷는다고 하고 있었는데 뭐가 밟힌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또 보니까 그림을 봤어요, 그림을. 그러니까 제가 갓길 걷던 곳도 아니고 정중앙을 딱 걷고 있었는데 어떤 두 사람이 막 그 그림 팔고 있는 거예요, 그걸. 그래서 이게 왜 여기 있는 것도 싶기도 하고 제가 당황했죠. 얘네들이 물건을 팔려고 도로 중앙에 깔아놨는데 내가 그 밟았잖아요. 내가 이거 사야 되나? 이거 싶었는데 저희 그 중에 한 명 애가 그냥 가래요. 그냥 가, 가, 가 이렇게 하길래 갔죠. 가는데 다른 좀 외진데 가니까 따라왔더라고. 그래서 일로 보라고. <laughs> 나 진짜 중학교 때 그 고등학교 형한테 빈 뜯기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가니까 제가 밟은 그림들 딱 보여주면서 갑자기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돌돌 말아가지고 고무줄 몇 개 딱 끼운 다음에 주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받는 순간 돈을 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 거야. 그래가지고 안 잡고 이거 얼마냐 이라니까 뭐라더라? <laughs> 뭐 70유로 하나에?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해가지고 아, 나 돈 없고 뭐 이런 얘기 하니까 뭐 디스카운트 뭐 해주겠다 너를 위해서 뭐 얘기를 하다가 아, 나 진짜 돈 없다 그래서 얘기하니까 자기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라고 진짜 네 휴대폰까지 내가 가져갈 수 있다면서 이렇게 협박을 하는 거야. 나는 휴대폰 없으면 불편하긴 한데 이제 폰이 되게 지금 맛이 갔으니까 <laughs> 걔도 제 폰을 봤어요. 이게 얼마나 지금 상태 안 좋은지. 그래서 갑자기 계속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, 알겠다면서 지가 가래요 또. 그러다가 갑자기 냅다 뛰는 거예요, 둘이서. 그래서 이게 뭐지? 해가지고 제가 뭐 물건 털린 줄 알았어요. 제가 뭐 지금 가방 이렇게 있고 뭐 주머니 이게 다지만, 그래서 갑자기 얘네가 왜 뛰는 건가 싶어가지고 계속 제 물건 확인하고 걔가 뛰면서 뒤를 확인하면서까지 막 뛰었어요, 걔네들이. 그래서 아직까지 왜 그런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 그 경찰이 오는 걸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다행히 별 큰 일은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아직 모르는 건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이제 물건 사기 하려고 하는 수단 알아서 가지고 이제 그런 거는 상관 안 썼는데 갑자기 뛰니까 갑자기 냅다 뛰니까 이거 엄청 이게 걱정되는 거죠. 뭐지? 이러면서.
아무튼 오늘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, 진짜. 만약에 이제 그런 경우 있으면 그 주변에 보면 경찰이나 그 군인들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딱 붙어 있어요. 계속 걔네들 갈 때까지. 그래서 저 그 뒤에 무서워가지고 계속 군인들, 총 들고 있는 군인들 계속 바로 옆에 있고 이랬어요. 그냥 계속 그래서 기다리고 동행. 그래서 심장 바운스가 좀 빨리 뛰었어요. 와, 놀래가지고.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탈리아 그룹 단톡방에 제가 이 글을 올렸어요. 하니까 아, 원래 그렇게 돈 뜯어가는 양아치들이 있다고 조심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진짜 10만 원 뜯길 뻔, 10만 원. 10만 원 뜯길 뻔했어요. 폰도 뜯길 뻔했네. 운 좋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빠져나온 케이스인데, 진짜 왜 그러고 사는지 모르겠다, 이제 인간들. 그냥 조심하세요. 이탈리아 여행은 진짜 뭐든 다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와, 이거 순간 방심했다가 그리 한번 잘못 밟아가지고 지도도 이제 못 보고 다니겠어요. 그냥 사방팔방 다 보고 다녀요, 진짜. 여러분들도 다 조심하세요. 이탈리아는 마음 놓고 다닐 수도 없어. 아, 진짜 씨. 여행하면서 별 꼴을 다 당하네. 일단 저는 원래 야경 보기 전에 쭉 돌아보는 거였는데
You know that my.
그냥 귀찮고 춥고 이래서 아까 아이토스트 그쪽에서 토스트 사 먹고 지금 숙소 들어가는 길이. 아무튼 좀 피렌체 추억 아닌 썰 풀 게 생겼네요. 어쨌든 그림사기단, 그림사기단 조심하세요.